Let me tell you, baby, I don't need no diamonds on my body, got no green in my eyes. Can you feel me? Yeah. Get a brand new Bentley. Uh, I tell you now, it makes no difference. Just want all of your time. Yeah, yeah, yeah.
저 건물에 이뚝이 있어요.
냉. 저거 뿌려주고 오는 길인가 보다.
먹을 게 없네.
사 배율 필요하신 분 계세요?
네, 이 번 필요합니다. 이 번.
차 소리요, 차 소리.
네.
아, 이 번님이에요.
예, 여기 라인까지는 안 털렸거든요, 지금.
왜 어디로 왔어?
배탄 하나 남습니다.
네.
오 탄 필요하신 분 계세요?
음, 저 필요해요.
저 백이십 발 있어요.
사 번.
몇 번이요?
사 번이요, 사 번.
네, 사 번 왔네? 네, 드릴게요.
아니, 이따가 주, 주세요. 뭐 하셔요?
오 탄. 오 탄, 오 탄.
아, 냉. Thanks.
자, 님도 사, 사 배, 사 배율 필요하시고 했었나?
네, 이 번님. 이 번이.
아, 이 번님이에요?
이번에 먼저 드리세요. 좀 먹어.
어? 백 원짜리 백 원.
여기 이랩 조끼 있어요. 이랩 조끼.
백 원짜리 백 원.
뭐 드려요? 이거, 이거 두 개. 이거, 이거. 이거 쓰실래요? 이거 쓰실래요?
전 스커트 써서 보정기 필요해요.
네.
어디 소형견 끼고 있어요, 여기.
네네.
배율이 없어서. 가시죠.
아, 네네. 여기 위에만 보고 내려갈게요.
어디로 가실까요? 뭐요? 이, 그,
와, 붕대 이십 개.
그러면은 뭘 버려야 되지?
와우.
아! 아, 혼자만 타고 가, 치사하게!
빨리, 타, 빨리 타. 전 이쪽이 아닌데.
아, 일단 가요. 자기장 쳐박기 전에, 아이고. 쳐맞네.
아야야.
<laughs> 그렇게 운전하실 거면 그냥 비키시죠?
<laughs>
네?
<laughs> 너무 놀리시나, 지금.
어, 레슨하다.
에, 저거 타고 가셔요. 전 이거 타고 갈 테니.
엠포나 스카너면 저거 좀 드리겠습니다, 이번에.
파란핑, 레, 키.
네, 엠보너스가, 엠보너스가 필요하다고요?
네.
어? 아, 이건,
오토바이 있어.
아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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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있었어.
저희 먼저 갑니다.
어, 앞에 차, 앞에 차, 앞에 차. 님 앞에 차.
어, 어, 확인, 확인.
거기, 거기. 두 대, 두 대.
저거 쏠 수 있나?
일단, 일단 세우, 일단 세울게요. 세우게 만들게요.
엥.
저희 가, 가요. 저희 가시죠.
거기 두 대네.
저도
고고고.
같은 팀인가? 같은 듀오인가?
오케이. Stop, stop, stop.
남자의 대결을 시작하세요! 야, 임마! 이 안 와, 임마!
따라가, 따라가, 따라가.
불이 출발!
어, 깜짝이야. 아,
<laughs> 오 번 내렸다, 내렸다.
아, 잠깐만! 아, 잠깐만! 아, 아파. <laughs>
이거!
나이스.
아, 아프랑. 아, <laughs> 버기랑 레토나가 융합됐어.
두 명 다 잡으신 거예요?
아니요, 한 명만 잡았어요.
아니요, 한 명만.
사배 떨궈주세요. 아, 여기 있네요. 사배.
스카다, 스카다 있다.
어, 가먹게. 에이알, 아,
아까 쟤 팀 못 친 것 같던, 버리고 갔나?
드링크 좀 남으세요.
드링크 여기 두 개요.
뒤에 차. 뒤 다시야, 뒤 다시야. 아, 개필텐데.
딸피, 딸피, 딸피. 멈춘 것 같은데? 어디 갔지? 저기 멈췄다.
뒤로 짠 것 같아요.
튀었나? 어디요?
음, 아닌데, 아닌데.
어, 쳤어요, 쳤어요.
어디지?
뒤로 쬐어요, 뒤로.
쳤어요, 쳤어요.
저기, 저걸 레토나인가?
밑에 유에이지 하나 더 서 있어요.
저, 저게 선 건가?
아니, 저거 아니에요.
아니에요. 아, 다시였어요.
노란색 다시아였어요.
아, 그래요? 그럼 저 레토나는 자연 스폰인가? 모르겠네. 제 버기, 버기가 여기 어디쯤에 있을 텐데, 예. <laughs> 뭔가 무서운데요?
어고.
세워주세요.
혹시 에스알 쓰는 분 계세요?
아니요.
저도요, 저 있어요.
이번.
어떤, 어떤 거 쓰세요?
이번 카구팔이요.
가업발이요?
일 번, 일 번 미니요.
아, 미니.
스크스가 안 나올라나, 아마. 여기 안쪽으로 갈게요, 안쪽으로.
예, 그럽시다, 그냥.
없네? 있는 것 같아요, 아래.
일단 멈춤. <laughs> 오케이, 멈추긴 함. 아무튼 멈춤.
저쪽에 미니 하나 더 있어요.
안 털린 것 같은데, 여기?
예, 안 통해. 이 건물에 미니 하나 더 있어요. 일 번 건물. 자,
어, 그럼 오탄 많으신 분 계세요?
오 탄 드려요? 오 탄 삼십에 이백사십이요.
네?
오 탄 삼십에 이백사십이요.
아, 가지.
어느 분 드려요? 어느 분?
어, 스카당.
사 배율 여기 있어요.
입에라도 드려요?
여기 배탄 두 개 있고요. 입에 저 주세요.
몇 번이요?
일 번.
어.
여기 입에 뿌려드릴, 아이, 어, 뿌렸네.
이 번 사 배 남아요, 사 배.
여기 뒤, 입에 있어요.
사 배.
네네.
사 배 필요하신 분 계신가요?
사 배 남으면 주세요. 남으면. 이 번님 지금 필요해서 가져가신 거 아니에요?
아, 근데 하나 더 떠가지고.
아.
안쪽 주차, 랄랄라. 다음 머니! 오, 좋다. 그냥 여기서 짱 박힙시다. 오, 보급이다!
보급이다!
보급이다! 아싸! 저거 우리 거.
어라이.
오라이.
에미사, 에미사, 저, 저 에미사 하면서 들 수 있으세요?
에미사요? 네, 들 수는 있어요.
네. 보라핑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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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, 뭐야, 이거.
아이고!
나이스.
아, 잠깐만! 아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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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
어. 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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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
나무 뒤, 나무 뒤.
나무 뒤, 나무 뒤.
일단 술타 던졌어요. 날릴 텐데.
하나 더 있어요. 하나 더 와요.
저님이 들렸나 보.
한 명 기절.
예, 나님이 틀렸다! 가져가셔요!
위에도 있어요. 언덕 위에도 있어요.
뭐, 다 죽으셨네?
언덕 위에도 있어요.
예, 일단, 보급에 뭐, 보급에 뭐 들어있어요?
어, 엠케이 십사요.
더 있는데?
엠케이?
위에, 위에, 위에.
엠케이 그거 안 좋은 거 아닌가?
제가 먹었습니다.
아이고!
아, 개핀데.
아이고.
나이스. 다킬, 다킬.
저 근데 피씨방 시간이 없는데 어떡하지? 어, 망했다. 빨리 끝내요. 오 분밖에 안 남았어요.
지금 충전?
지금 충전.
아, 돈 없어요. 돈이 없어요. 와, 여기서 육 킬 했네.
이 킬이요?
어, 얘 보급템 있는, 아, 얘 엠케이 십사 먹었. 나 오 탄 다 써버렸다.
일단 제 시체 많아요.
예, 오 탄 제 시체에도 많아요.
와, 성, 정말, 이상이다.
음, 구상도 한 세 개쯤 있을라나?
이동합시다. 오 분 안에 끝내야 돼요, 저.
오 분 안에 끝낼 수 없을 것 같은데요.
스물여섯 명. 또 없죠.
차 타고 돌아다니면 애들 나오겠죠?
지금 이십오 생존인데 오 분 안에, 어, 오 분 안에 님을 제외하고 스물두 명을 죽여야 된다는 소리예요.
드링크 없나요, 드링크?
그러면 오 분 안에.
스무 명 남았어요?
<laughs> 아이,
두 명.
네?
말하자마자 죽이는 거 무엇? 그보다 원바퀴인데 빨리 원안으로 들어가시죠. 지금 자기장 오고 있는데. <laughs> 내 버기가 연기를 뿜고 있다.
갑시다. 총, 총소리 들리는데 가지.
차 피 없어요. 아까 저 있던 데로 가.
어, 잠깐만, 잠깐만, 여기, 저 위에 있던 그 버기 탈게요. 어, 연기 나네?
어, 저, 제가 타고 왔던 버기인데 아까 아마 부딪히고 비틀려서 엄청 연기 날걸요. 한두 대 치면 주, 터질 듯?
쏜다.
제가 기절했을 때 그거 방패막이로 삼았던지라.
얘들아, 미안해. 얘들아, 미안해.
자, 다음 자기장은 왼쪽이군요. 저기로 가야 합니다.
쏜다. 쏜다, 쏜다. 전 자기장 들어갈게요.
네.
차 조심하셔요.
이 분 남았네.
이 분 안에 절대 못 끝납니다. 경험상 안 끝나요, 이거.
앞에다 보급품 뿌려놓으신다, 이제. 템 뿌려놓으실 것 같은데.
그러다 죽어요, 님.
어?
이제 모리.
어? 뭐라고? 야, 너, 야, 너 돈이 있냐? 나 지금, 나 이거 일 분 남았어. 아. 어?
난
차 오, 살았다. 친구, 저를.
아, 친구가 충전해줬음?
가풀하네요.
가봐야죠. 저 거래는 확실히 가봐야죠.
음, 그래야죠. 오른쪽에서 총소리 약 한 사백 미터 이상인 것 같은데 소음기인가?
팔배율이 없네. 저거 엄청 싸운다. 이쪽, 카 쪽?
이쪽 집에서 오는 거 잘 봐야 되지 않을까요? 여기 말핑 쪽에서. 이 반대쪽은 식생 때문에 잘 안 보니까.
오른쪽 아래에서 뛰어오는 적들 꽤 많을 껴요.
어, 차, 있- 차 있다.
조심.
차소리, 차소리 쪽에서
저기 있다. 저기. 저기 보, 저 보급인가 저거? 뭐야?
보급인 듯?
보급 있다.
아마 보급 먹으려는 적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다시야, 다시야.
계속
어, 저기 사람. 저기 이백, 이백팔십오.
숨었다.
바위, 이백팔십오 바위.
바위 뒤. 이백팔십오 바위 뒤에 사람 세 명?
아, 이거 너무.
두세 명인 것 같은데?
아, 왜 이리 안 맞아, 이거? 아, 한 대 맞았다.
두 대.
튄다, 튄다.
무시.
몇 명 더, 몇 명 더 있어요. 뭐야, 쟤 혼자였나?
아하. 위로 올라가셔야 할 듯.
아, 집으로 가야 되네.
그러네.
수현이, 수현이 여기 있는 거군. 아, 왜 하죠? 그러면.
드링크 좀 남으세요?
저요? 저 드링크 다섯, 아, 여섯 개랑 진통제 다섯.
저, 저 필텐 좀, 저, 저 삼빵빵이에요. 감사합니다.
일단 올 때 그 집 담벼락까지만 갈게요. 어디 어디? 이십오 방향 일 평집에 한 명 있는 것 같아요.
십오 방향이요?
아, 여기구나.
몇 방향이요?
이십오 방향이.
파란 핑이요, 파란 핑.
파란핑.
아, 네.
앞에 오토바이 세워져 있는 거야.
그보다 님들 아직 더 들어가야 되는디. 팔 초 남았어요.
출발할 때 들어가.
자기장이랑 같이 들어가려고.
엥.
쫀다. 왼쪽 소리.
됐다.
차에서 오토바이, 뒤에 오토바이.
알아요, 확인.
저기서도 오고, 뒤에서도 와요.
오.
담벼락.
아이고.
아이고, 기장기절이네.
아, 딴 데서 오네.
아이고.
아이고.